주일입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시간 우리 예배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실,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앞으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며 동행해 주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여호와의 이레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 몸과 마음과 시간과 정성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믿음과 감사를 예물에 담아 드렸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예물 드린 사랑하는 손길들, 심령들, 가정들, 하나님이 그 예물과 함께 마음의 중심과 감사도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말씀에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기념하는 그곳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시간, 그 자리에 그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마 약속하신 은혜와 축복 내려 주시옵시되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 무엇보다도 오늘 주시는 말씀대로의 은혜, 말씀의 축복, 말씀에 담겨진 능력, 말씀의 약속의 성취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다섯 번째 주일을 고난주일이라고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주간에 있는 고난주간이 아니라 오늘 다섯 번째 주일을 고난주일이라고 이렇게 불렀다고 하는데, 이 고난주일의 명칭은 예수님께서 이 주간에 내가 앞으로 유월절을 당하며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리라 하고 미리 말씀해 주신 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아 죽게 될 것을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해 주신 것을 기억하며 그 내용을 묵상하는 주간, 그래서 다섯 번째 주일을 고난주일이라고 한다고 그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육 장에도 보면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제 복음을 전하러 다녀오시다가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어? 예레미야라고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어? 침례 요한이 죽었는데 다시 살아났다고도 합니다. 여러 가지 그 어, 사람들이 하는 소문을 예수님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은 그럼 그렇다고 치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의 대답을 듣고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놀라운 진리를 저절로 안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알려주신 것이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라. 천국 열쇠를 네게 맡기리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놀라운 축복, 놀라운 사명을 베드로에게 주셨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예수께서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대답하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메시아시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헬라어로 그리스도고요. 히브리어로는 구약성경 이스라엘 말로는 메시아입니다. 메시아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번역될 때, 그리스어로 번역될 때 그리스도라고 번역이 됐어요. 그러니까 원래대로 말하면 주는 메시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메시아라는 말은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옛날부터 이스라엘 민족의 민족적인 소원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약소국가입니다. 주변의 많은 나라들에게 침략을 당하고 억울한 피해를 많이 당했어요. 메시아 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때가 되면 하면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모든 고통과 불행과 가난과 모든 어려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게 메시아 사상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우리나라에도 이런 메시아 사상과 비슷한 사상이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우리나라에 보면 정감록이라는 그 어, 예언서라고 해야 되나? 그 책이 있는데 정감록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나중에 말세에 정씨 성을 가진 도령이 나타나서 도탄에 빠진 이 나라 이 백성을 건져 구원해 줄 것이다. 음? 그러니까 각 나라마다 각 민족마다 민족 나름대로의 그, 어, 메시아 사상, 누군가 자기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고 하는 이, 어, 구세주 사상이 다 가지고 있는데 그 구세주 메시아 사상의 본거지는 바로 성경에 나오는 유대민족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제일 오랫동안 제일 먼저 메시아 사상을 가지고, 그래서 유대인의 메시아 사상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메시아 사상이고, 다른 세상 사람들의 다른 민족 다른 나라의 메시아 사상은 짝퉁 메시아 사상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이스라엘 민족의 메시아 사상, 주는 메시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너무 기뻐하셨어요. 크게 기뻐하시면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 놀라운 진리를 너에게 알게 한 분은 혈육이 아니라 세상의 지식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 놀라운 진리를 너희에게 알려주셨고 깨닫게 해주신 것이다. 칭찬하시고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리라. 또 어, 내 이 반석 위에 내 이름을, 시몬이라는 이름은 이스라엘의 보통 뭐 철수, 뭐 영수 이런 아주 흔한 이름입니다. 내 이름이 지금까지는 시몬인데 앞으로 내 이름을 베드로라고 하리라. 베드로, 반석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천주교에서는 그래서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웠다고 이렇게 어, 믿습니다. 기독교에서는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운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고백한 예수 그리스도는 메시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을 반석으로 여겼고 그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예수님이 약속하신 것이다. 이렇게 믿습니다. 구교인 천주교는 베드로라는 사람 위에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셨다고 믿고, 우리 기독교는 베드로가 고백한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신다고 하셨다. 똑같은 말씀인데도 견해 차이, 해석 차이입니다. 여러분이 생각, 제가 생각해도 여러분이 생각해도 천주교의 해석은 조금 좀 어, 단편적인 해석이고 더 어, 깊은 제대로 된 해석은 어, 개신교의 해석이 옳은 해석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베드로의 믿음을 칭찬하셨고, 그리고 내 믿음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축복의 교회를 세워주시겠다고 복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 뒤에 조금 있다가 예수님이 이제 몇 분도 지나지 않아서 길을 걸어가시다가 사실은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될 것이다. 내가 이 일을 위해서 왔다 하고 말씀하시니까 베드로가 또 썩 나섭니다. 선생님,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내가 앞장서서 막겠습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의 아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스라엘 민족의 메시아이신 선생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 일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제가 앞장서서 못하도록 막겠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 하나님의 일을 왜 가로막고 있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십자가 지기 위해서 오셨다고 예수님 여러 곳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이어서 오늘 이십 장 십칠 절에도 제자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에, 올라가실 때에 그 올라가는 길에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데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인자가 넘겨주게 될 것이다. 인자가 누구예요? 내가, 예수님이 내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붙잡혀서 그들이 나를 죽이기로 판결을 내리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줘. 로마 사람에게 넘겨줘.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그 당시 유대 제국이 아니라 로마 제국이 통치하고 있는 시대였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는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사형 정도의 법은 로마 제국의 판결을 통해서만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넘겨줘, 로마 사람들에게 넘겨주어 이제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할 것이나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제 제자들에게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사순절의 다섯 번째 주일에는 바로 예수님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바리새인들에게 팔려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미리 말씀하신 이 말씀을 생각하며 묵상하는 주간이라고 매뉴얼을 정해 놓았습니다. 물론 이런 거 없이도, 이런 거 없이도 지낼 수 있지만 이런 그 매뉴얼을 잘 이해하고 사순절을 지내면 사순절 기간 동안 더 깊은 은혜와 더 큰 성령의 감동을 우리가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의 주제는 대속의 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속죄의 제물로 오셨습니다. 속죄 제물, 대속 제물 똑같은 말입니다. 대속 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많은 사람들은 성탄절날 기쁘다 구주 오셨네, 네? 기뻐서 찬송을 부릅니다. 인간 중심으로 볼 때는 기쁜 날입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볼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무엇하러 오셨어요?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자녀들을, 아들을 군대 보내는 부모의 심정 생각해 보세요. 군대 보내는 날이 국방의 의미를 다하기 때문에 기쁜 날이고 좋은 날이지만 솔직히 말하면 기쁘지 않습니다. 그렇죠? 당연한 일이지만 부모나 가족들의 입장에서는 기쁘지 않고 슬픔과 걱정이 더 많은 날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절도 우리 인간 편으로 볼 때는 기쁘다 좋은 날이라고 할 수 있지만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어떤 날입니까? 그래서 성탄절을 볼 때 무조건 철없는 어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어린아이들처럼 무조건 기쁘고 좋은 날이지만 신앙의 연조가 쌓여갈수록 신앙이 성숙해갈수록 그냥 기쁜 날이 아닙니다. 거룩한 기쁜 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는데 우리를 구원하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일이었습니다. 대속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묵상하는 주간이기 때문에 성경에 나온 대속제물로 오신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살펴봅니다. 예수님이 대속제물로 오실 것에 대한 성경의 첫 번째 기록은 어디에 있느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 하나님께서 아담을 책망하시고 하와를 책망하시고 세 번째로 뱀을 책망하시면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뱀은 마귀를 말합니다. 마귀와 마귀에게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여기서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지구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 아담과 하와를 제외한 아담과 하와의 자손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모두가 다 아담의 자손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아담과 하와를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다 남자의 후손이에요. 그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여자의 후손입니다. 지난번에 어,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의 유전자에는 아버지 유전자가 없고 어머니 유전자 스물세 개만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이 지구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 가운데 유일한 여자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은 예수님은 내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마귀는 예수님의 발 뒤꿈치 상하게 할 것이라. 그래서 예수님은 마귀가 예수님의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하신 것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입니다. 그럼 예수님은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기서 마귀의 머리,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말은 어떤 뜻이냐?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의 일을 멸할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사탄 마귀를 요한계시록에 보면 철장 권세를 받은 예수께서 쇠 지팡이를 가지고 마치 질그릇 항아리를 두드려 깨듯이 마귀의 권세와 마귀의 모든 역사를 다 멸하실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고난받으셔야 될 최초의 예언입니다. 메시아가 태어나실 것에 대한 예언이고, 예수님이 마귀에 의하여 뒤꿈치가 상함을 당하게 될 것이라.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이라. 그 고난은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대속제물로 오시는 예수님에 대한 첫 번째 기록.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최초의 복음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대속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두 번째 기록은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백 살에 외아들 이삭을 낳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삭이 아마 한 열다섯쯤 되었을 때로 추정합니다. 왜냐하면 모리아산을 올라가는데 장작 한 짐을, 장작 한 짐을 이삭이 등에 지고 모리아산을 올라갑니다. 모리아산의 높이가 해발 팔백 미터입니다. 해발 팔백 미터면요, 엄청 높은 산이에요. 뭐 수면서부터 팔백 미터니까 거기서부터 따지지 아니하고 아마 한, 어, 삼백 미터 정도에서 올라간다고 해도 한 오백 미터 산이면 지금 이 서울 근처에 해발 오백 미터 높이의, 어, 산 거의 없습니다. 도봉산, 뭐, 어, 저 하남에 있는 검단산 이런 게 아마 한, 한 육백 미터 정도 될까요? 해발? 해발 구백, 팔백 미터, 구백 미터 높이의 산이 많지 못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장작을 지고 짐승 한 마리를 불에 태워 재로 만들 만큼의 장작을 등에 지고 올라갔다는 얘기는 이삭이 뭐 한 열 살 요 정도에는 그 장작을 지고 못 올라가죠. 최소한 아마 한 열다섯 살 이상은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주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려라. 번제는 장작을 쌓아놓고 제물을 장작 뿌리 위에 올려놓고 태워서 드리는 제사를 말합니다. 옛날에 이게 번제가 일반적인 제사의 가장 대표적인 제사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압 땅 같은 데서는 모압 땅 같은 다윗 때 다윗이 그 모압성을 포위해서 거의 함락시킬 때가 되니까 모압 왕이 그 성벽 위에다가 장작을 쌓아놓고 맏아들을 거기다 불에 태워서 제사를 드리는 걸 보고 다윗이 하도 기가 막혀서 그만 성 함락하는 것을 보류하고 물러났다고 하는 기록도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백 살에 낳은 외아들, 외동아들 하나밖에 없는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서, 모리아산이 오늘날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 그 산, 그 자리를 말합니다. 제물로 바쳐라. 아브라함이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아들 이삭을 데리고 삼 일 길을 걸어가서 모리아산에 올라갑니다. 장작을 쌓아놓고 제사를 드리려고 할 때 그것도 그냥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니고 칼을 들어 아들 이삭을 찌르려고 할 때 천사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됐다, 그만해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 이삭보다 나 여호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줄을 이제 알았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이 옆을 보니까 수양 한 마리가 뿔이 넝쿨에 걸려서 꼼짝 못하고 있어서 그 수양을 잡아서 제사를 드렸다 하는 내용이 창세기 이십이 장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이삭은, 사랑하는 외아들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의 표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제물로 죽게 하실 것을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예표하셨습니다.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죽으실 것 가르쳐주신 또 아주 직접적인 내용은 출애굽기 십이 장에 있습니다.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이달 십 일에 너희가 각자 각각 집마다 어린 양을 한 마리씩 취하는데 가족 수에 맞도록 어린 양을 취하라. 십 일 날 어린 양을 골라요. 병 없고 흠 없고 가장 완전한 일 년 된 수양이나 수염소를 한 마리씩 취합니다. 일 일 날 골라놔요. 그랬다가 며칠 날? 삼 일, 만 삼 일이 지난 다음에 십사 일 날 해지는 시간에, 십사 일 날 해지는 시간에 그 양을 잡습니다. 그래서 양을 잡을 때 가장 먼저 피를 받아서 피를 문 설주, 양쪽 기둥과 인방, 머리 위에 있는 저 부분, 바닥에 넘어가는 부분은 지방이라고 그러죠. 문 지방만 빼고 문 양쪽 설주와 인방에 양의 피를 뿌려라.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슬초라고 그래서 그 우슬초 그 풀을 어, 해가지고 그걸 이렇게 한 움큼 잡아가지고 양의 피를 찍어서 문 설주와 인방에 뿌리거나 발랐습니다. 양의 피가 뿌려져 있거나 발라져 있어서 피가 묻혀져 있는 집은 그날 밤에 하나님이 죽음의 사자를 애굽 온 땅에 보내서 집집마다 첫 번째로 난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하다못해 뭐 쥐새끼까지라도 살아있는 모든 동물은 첫 새끼는 다 죽게 할 텐데 피가 뿌려져 있거나 발라져 있는 집은 그냥 넘어가리라. 그래서 유월절입니다. 넘어갈 유자. 넘어갈 유. 그 다음에 과월절이라고 해요. 통과할, 그냥 지나갈 과자. 그래서 유월절, 과월절이라고. 유월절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한 구원의 상징을 보여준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죽으심을 가장 자세하게 묘사한 내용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를 구약 성경 중에 복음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형벌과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다는 말씀을 이사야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로 넘어갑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입니다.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을 위할 뿐 아니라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온 세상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라. 예수라는 말이 여호, 어, 그리스어로는 헬라어로는 정확하게 예수아이고 헬라어로, 어, 구약성경 히브리어로는 여호수아입니다. 이스라엘 말 여호수아를 그리스어 헬라어로 번역할 때 예수아라고 번역이 돼요. 우리는 그냥 예수라고 하는데 예수라는 말은 여호수아라는 말이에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해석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니라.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제 이렇게 약속대로 대속제물로 오셔서 대속제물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그 구속의 은혜, 죄사함의 은총, 구원의 축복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느냐? 딱 한 가지 방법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사순절 다섯 번째 주간에 우리를 위하여 대속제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그 은혜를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순종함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영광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승리의 성도들, 축복의 생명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고난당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우리 죄와 저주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그 십자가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구원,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됨을 감사합니다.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으로 죄사먹고 천국길 걸어가는 우리들, 승리의 삶을 살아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생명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이거 어떻게 타?
예수님 이름으로.